일단 한번 좀 그래도 판단을 할게. 알겠지? 분석은 해야지. 일단은 이게 변신한 거지. 23초에 변신해서 변신 똑같은 것 같긴 한데. 변신 이때 끝났네. 14초 변신. 14초 변신. 마탕 있을 때는 더 오래 변신하나? 아야, 너 비켜봐. 언제 변신해? 아, 얘 뭔데? 에픽 스킬 안 사요. 이씨. 이게 변신하는 건가? 아, 이거 꺼져봐 좀. 씨야, 더럽게 가리네. 여기서 변신하, 여기서. 아무튼 3분 때 변신? 아이, 비켜봐. 안 사요. 3분에 변신해서 아까 14초였나요, 여러분들? 여기서 이게 변신 끝난 거지. 15초? 한 14초에서 15초? 똑같은 것 같은데? 마탕이 있든 없든 능력 발동 시간은 그냥 똑같나봐. 일단 자, 여기가 변신 풀린 상태로 볼게요. 여기서 끝났어. 그러면은 1분 23초. 아, 이거 진짜 변신할 때마다 가리네 진짜. 여기거든. 1, 2, 3, 31초? 30초에서 31초 정도 되겠네요. 30초에서 31초. 근데 얘도 이달로 쓰일 가능성도 있겠다 이러면은. 이렇게 되고, 천연 옥사슴과 함께 달리면 체력 감소 속도가 느려지고 일정 시간마다 신성한 기운 젤리가 나타납니다. 신성한 기운 젤리. 일정 횟수만큼 신성한 기운 젤리를 먹어 펫에 신성한 기운을 전달하면 저렇게 변신한다는 거겠지? 펫이 본연의 모습으로 변해 앞으로 달려나가면 신성한 숲 젤리를 생성한다. 이 나뭇잎이 신성한 숲 젤리야? 그냥 나뭇잎 젤리라고 하면 안 돼? 뭐 저렇게 주네요. 몇 개 주냐 이거는? 여기서부터 뿌리네. 1, 2, 17, 18, 19, 20, 20개 주네. 요즘엔 그냥 뭐만 하면 20개 주네. 아니 뭐 20개 주고 체력 감소는 상시 느리게 해주는 거겠지? 약간 바람이처럼? 뭐 어둠 마녀 펫 같은 느낌으로. 근데 아, 진짜 이쁘게 잘 뽑았는데. 근데 솔직하게 요거 변신하는 거는 좀 그 전설보물 <laughs> 복사 붙여넣기 한 거 아니야? 컨트롤 C 컨트롤 V 한 느낌이 살짝 있어요. 비슷하지 않나? 뭔가 비슷하게 생겼는데? 똑같은 애 같기도 하고. 이 펫이 어떻게 발동하는 거지? 몇 개를 먹어야 돼, 그 펫 젤리? 이렇게 했어. 한 10개 먹으면 발동할라나? 이게 펫 젤리잖아, 그쵸? 일단 하나. 야, 이거 저것도 그거 같은데? 이것도 그 초코방울 같지 않아? 치즈방울, 초코방울 같은 느낌 아니야? 이거 펫 젤리? 그치? 두 개 먹고 몇 개 먹어야 되냐? 지금 5개. 야, 5개 먹으면 발동하네. 펫 젤리 5개 먹으면은 펫이 발동, 좀 자주 발동하는 느낌인데? 이러면은? 아무튼 뭐 5개 먹으면은 발동하는데, 아마 내가 봤을 때 저거 변신 막 끌어먹거나 이제 막 빨리 먹거나 해가지고 최대한 장파를 더 하고 뭐 그런 식으로 빌드가 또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
저 사슴 teamfight 땐가 할 때 진짜 패고 싶. 맞네? 야, 생각해보면 이 천년나무 얘가 문제네. teamfight 할 때 그 사슴이 갑자기 뒤에서 엉덩이 때리고 튀었는데 자꾸 얘가 보낸 거였네. 어? 얘가 빌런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변속도 증가랑 광질 가능해지면 좋다. 그러게요. 이번에 이제 업데이트하면서 바뀐 게 광질이 먹힌다는 거. 요즘에는 좀 이제 이렇게 변신할 때 광질 효과 먹히는 것도 되게 이제 막 진짜 중요하거든요. 입고 없고도 엄청 커. 렌첼 안 망하는 이상 변신 중에 무조건 광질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아 맞네. 렌첼에서 개 좋을 것 같은데? 장파 광질 먹고 이 친구 렌첼에서 나오면은 <laughs> 개 좋을 것 같긴 해. 하여튼 뭐 요런 느낌의 쿠키네요. 요런 느낌의 제 쿠키인데 쿠키런이 이번 달 안에라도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왔으면 좋겠네요. 이미 떠날 사람 떠났지만 결정을 그래도 잘 해줬으면 좋겠네요. 쿠키런 아프지 말고 잘 갔으면 좋겠다. 아무튼 뭐 볼 거는 없었고 딱히 최초 공개 영상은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